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sEGTV 소식입니다. 인천대학교는 대학발전기금 5억 7천만 원을 기부하신 김현기 명예경영학 박사의 흉상을 6월 15일 월요일 오전 11시에 송도 캠퍼스 컨벤션센터 1층 로비에서 김현기 박사와 사모님, 형제, 자녀, 인천대학교 최성을 총장을 비롯한 대학교 보직교수와 장학금 수여 대상 학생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흉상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최성을 총장은 교직원과 학생들 모두는 김 박사님의 숭고한 뜻을 가슴속 깊이 되새기며 대학 발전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이재석 교수는 인천대 발전기금의 효시를 이룬 김현기 박사의 인천대 애정과 헌신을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용정 김현기 박사님의 따뜻한 마음을 그래도 제가 잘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있기까지 인천대학교를 사랑해 주신 김현기 박사님과 가족들, 그리고 인천대학교가 감사할 줄 아는 대학이라는 것을 표시로 보여주신 총장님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자 섰습니다.
당일 제막식 후에는 99명의 재학생에 대한 인천대학교 발전기금 장학생 모두 9,900만 원 상당을 최성을 총장과 김현기 박사께서 재학생들에게 직접 수여하였습니다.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과 안드레아스.
김 박사는 1946년 11월 전북 정읍 출신으로 2003년 1,000만 원을 시작으로 총 6회에 걸쳐 인천대 발전기금으로 총 5억 7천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김 박사는 주택건설업에 40년 동안 매진해 천우주택건설을 설립했고 인천대 미래관 건립위원장, 인천대 대학발전기금 감사 등으로 학교에 봉사해왔습니다. 또한 2006년에는 대학 발전에 공헌한 업적을 인정받아 명예 경영학 박사를 수여받았으며 이어서 2015년 6월 15일 인천대학교 송도캠퍼스 컨벤션센터 1층 로비에서 흉상 제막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지금까지 MsEGTV 모바일 방송 아나운서 심종환이었습니다.